아, 오늘의 생존일기 쓰겠습니다. 어, 뭐 어저께 떡라면 먹고 떡라면 먹고 안 먹었어요. <clears throat> 그래갖고 안 먹고 어, 제가 구독하시는 분 중에 어떤 분이 어제 두부조림을 한다 해서 나도 두부조림을 하려고 그랬던 게 있었었는데, 아니 그 두부를 냉동실에다 넣었다가 그거를 내가 냉장실에다 넣었었는데 그게 들어보니까 부서진 거예요. 그래갖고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남았어. 그래서 제가 이 보면 어떻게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이렇게 후라이팬에다가 그걸 구웠는데 기름 넣어서 이렇게 구워지나? 어, 이렇게 해야겠네. 후라이팬에다가 구웠는데 이게 구워지지가 않는 거예요. 이게 얼었다가 녹아서 구멍이 뻥뻥뻥뻥 나고, 그래갖고 그 구웠어. 그래서 기름을 또 붓었어요. 기름을 또 부어서 구워갖고 어, 먹어보니까 어, 뭐냐 저거야, 두부 과자. 두부처럼 부서져 부드럽게 이게 구워져야 되는데 두부 과자 먹어보니까 바삭바삭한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아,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? 뭐 과자처럼 왜 두부 조림 하려고 소금도 안 뿌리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간장 넣으려고. 근데 간장은 만들어 놨어요 내가. 뭐 간장에다가 물 좀 넣어갖고 어, 파마늘 넣어갖고 양파도 넣고 만들었어요. 근데 이게 바삭바삭하다고 안 할 순 없잖아. 그래가지고 두부조림을 만들었어요. 만들기는. 그러니까 먹어봤어 내가. 아이 어떻게 또 이렇게 놨고. 그래갖고 어떻게 생겼냐. 이게 두부조림이라고 말할 순 없지만 비주얼이 <laughs> 이런 두부조림 봤어요? <laughs> 두부조림이. 그리고 심지어 여기다가 끓였어요. 많이 물도 넣고 끓였는데도 불구하고 불지도 않고. 무슨 맛이지? 양념 맛인데. 어제 내가 어제 내가 복권을 샀어요. 복권 사면서 그 앞에 슈퍼가 있어갖고 슈퍼에서 양파랑 양파랑 우유 샀어요. 양파랑 우유 샀는데 야 어제 팔십 몇이라 팔십 한 삼인가? 뭐 그래갖고 새벽에 한 세 시쯤 뭐 안 먹었더니 그 라면이랑 떡라면 먹고 안 먹었거든요. 그랬더니 응, 맥콜 먹었어요. 맥콜. 그리고 매콜 하나 먹고 이거 버려야지. 음. 두부가 이거 오늘 점심을 싸가야 되나? 그것도 고민이네. 고민이네요. 그 점심을 싸가야 될지 어쩔지 고민입니다. 아, 괜히. 아니, 두부가 있으니까. 아니, 그때 어디야? 내가 며칠 비느라고 아마 냉동실에다 넣었을걸? 냉동실에다가 두부를 넣으니까 꺼내서 내가 물에 담가놨었어요. 냉장실에다가. 나 아직도 씻고 있어. 두부가 껌이야? 아, 냉동실에다 넣은 부분은 뭐라는 거야 그러면? 아, 진짜. 음. 아니, 그거를 내가 두부조림을 며칠 전부터 하려고 그랬었는데 그걸 냉동실에 넣었으니까 아, 이제 한 삼 일 됐나봐. 그거를 내가 하려고 물, 물 부어갖고 녹이려고 물 부어가지고 냉장실에다 넣은 지가. 근데 두부가 왜 그렇게 됐지? 어쨌든 뭐 얼린 두부로 아 진짜 하긴 어려워. 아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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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고. 그래, 부서져라 부서져. 아니, 어제 아침에는 어제 아침에는 내가 출근하기 전에 어제 출근을 열한 시 반, 반에 했어요. 어. 왜냐면 어제 그 뭐지? 임성근 그 그걸로 어, 무, 무, 무 넣고 감자 넣고 무 넣고 감자 넣고 국 끓였어요. 무 넣고 감자 넣고 국 끓여갖고 국 끓이느라고. 그리고 아니 어제 그 갈비가 임성근 갈비가 내가 그 양혜정 거 그 뼈 없는 갈비탕 먹고 이건 뼈가 좀 있긴 있지만 아니 이게 왜 이래? 익은 거 맞아? 응. 이제 됐네. 빨리 치워야겠네.
응, 뼈는 있지만 내가 그 우리 애기가 고기를 싫어해. 우리 애기가 그 고기, 고기는 싫어해요. 야채 뭐 이런 거 좋아해. 애기가 고기를 싫어해. 고기를 잘 안 먹으려고 그래. 그래서 어제 그 고기를 어, 썰었어요. 꺼내서. 근데 꺼내서 썰어보니까 양혜선 거도 그때 내가 이렇게 한번 썰어봤거든요. 뭐 하느라 이렇게 떡국을 찢어보느라고. 했는데 어제 임성근 거는 엄청 부드러운 거예요. 그냥 자르는데 너무 부드러워. 고기가. 고기가 아주, 아주 부드럽더라고요. 안 잘라봤으면 몰랐을 텐데 잘라보니까 어, 고기가 엄청 부드럽구나. 네, 그거 알았어요. 임성근 것도 맛있더라고. 그리고 뭐야 칠백 그램이라 양도 많았어요. 그래서 어제 우리 나도 한 그릇 남겨놓고 저거 이제 좀 줄 거야. 아, 오늘 그거 먹어야 된다. 오늘 소고기 국 먹어야지. 오늘 소고기 국 먹어야 된다. 물도 끓여야 돼. 아, 어제 뭐 먹지도 않았어. 살 좀 빠졌을려나? 한번 올라가 봐야지. 아니, 빠질 리가 있겠어? 가서 저녁을 내가 뭐 먹었었나? 요즘? 아니, 저녁을 그렇게 먹은 것 같진 않은데. 그쵸? 내가 저녁을 그렇게 먹은 것 같진 않아. 아니, 내가 뭘 먹었는지 모르겠어. 더 웃기는 거는. 아, 가만있어. 얘 왜 이래? 얘 좀, 좀 닦아줘야겠다. 밑에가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이걸 왜 여기다 놨어? 아. <clears throat> 아. 아, 이거 참네, 진짜. 물 좀 받고. 물 좀 받고. 이것도 한 번씩 좀 닦아주자. 한 번씩 닦아줍시다. 한 번씩만 닦아. 에, 커피물 끓여야지. 내가 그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. 아이고. 아니, 어쨌든 뭐, 뭐지? 내가? 응. 두부조림이 아주 너무나 웃겨, 웃겨. 외계인 두부조림이야. 외계인 두부조림. 어디다 내놓을 수 없는. 아니, 먹었는데 두부가 껌처럼 질겨. 참 진짜 어이가 없어서. 아이.
양념이 아까워서 하는 게 아니었는데. 양념이 아까웠어요. 양념이. 아, 어제 했는데도 약간 튀겼다. 깔딱 깔아도. 아, 어디 한 번 더. 어떡해. 어디? 살 좀 빠졌나 한번. 그래서 이거, 이거 물, 물 올려놓고 저러다 또 잊어버릴라 또. 잊어버릴라. 그러는 게 다반수야. 뭐 해놓고 딴 거 하면, 어? 이거 아닌데? 어디 갔어? 어, 여기 있다. 다시만 해. 오, 이거 봐. 내가 딴짓 하면 물 금세 이렇게 넘친다니까. 넘치기 전에 그래도 어떻게 물을 끓여야지. 예, 물을 끓여서 가득 가져갑니다. 물을 좀 더. 이거 집어넣어. 집어넣습니다. 집어넣고 이것도 집어넣고 이것도 하고. 찬물인데 십칠 도야. 이거 둥글레차도 하나 넣고 둥글레차도 하나 넣었어요. 아니 아침에 일어나서 내가 그 당뇨 그 일어나서 그 체크하려고 봤더니 아니 눈이 퉁퉁 부어 있는 거예요. 아니 가까이 있어서 그런가? 눈이 퉁퉁 부어 있어. 아니 그래서 내가 아니 나 저녁도 안 먹고 요 며칠 지금 안 먹는다고 지금 굉장히 조심하고 있는데 어, 응? 어저께 말고 그저께 그저께도 귤, 귤 두 개랑 바나나 하나밖에 먹은 거 없는데 어 그래서 음 어디 한번 올라가 보자. 빠졌나 안 빠졌나. 생전 안 빠지더니 어? 그래도 영 점 오 킬로그램는 빠졌는데? 영 점 오 킬로그램는 빠졌어요. 그래도 영 점 오 킬로그램나. 어, 무슨 일이야? 아니, 한 내가 지금 한 다이어트 한다고 하면서 거의 한 일주일 가까이 잘 안 먹었는데, 아니 영 점 일 킬로그램도 안 빠졌는데 영 점 오 킬로그램 빠졌어요. 빠진 거야 그게? 밥 먹으면 다시 올라오는 건데 빠진 것도 아니잖아. 어이씨. 어쨌든 뭐 영 점 오 킬로그램 빠졌네? 어, 이 뚜껑을 안 닫았네? 어, 영 점 오 킬로그램 빠졌어요. 어제 국하고. 근데 왜 눈은 왜 이렇게 퉁퉁 뻗어? 아, 진짜 알 수 없어. 이놈의 키로수는 날씬해 본 적이 없어. 언제 날씬해 봤냐? 당뇨가 한 십이, 당화혈색소가 한 십이 넘어갔을 때, 그때 살이 먹으면 먹을수록 더 빠지더라고요. 그때, 그때 살이 엄청 많이 빠졌어요. 그때 얼마까지, 한 사십오 킬로그램까지 내려갔었어요. 그래서 내가 지금, 어, 나이 드신 분이 너무 마른 거 보면 불쌍해. 왜냐면 그 당뇨거든요. 당뇨니까 계속 먹어도 살이 빠지는 거야. 어, 내 평생에. 그래서 내가 인슐린 펌프 달은 거예요. 살이 먹어. 먹으면 한, 한꺼번에 많이 먹으니까 한 삼 킬로그램 갔죠? 그래서 저녁에 보면 또 화장실 몇 번 갔다 오면, 하여튼 그 이튿날인가? 뭐 보면 삼 킬로그램가 찌면 사 킬로그램가 빠졌어요. 삼 킬로그램가 찌면 사 킬로그램가 빠졌어. 그래서 어, 이러다는 죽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너무 많이 살이 빠지고 또 먹기는 또 어마무시하게 먹는데, 어, 일단 이게 식욕이 폭발하면 그때쯤 되니까 막아지지가 않아요. 약을 먹어도 소용이 없고, 그래서 내 스스로 아, 이러다가는 이거 죽겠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때 빼고는 어, 그, 그 당뇨였을 때 그때 빼고는 날씬해 본 적이 없어요. 병이 들어야 날씬해. 근데 그 날씬한 건 날씬한 게 아니야. 뭐라 그럴까, 굉장히 그, 어, 힘들어. 걷는 것도 힘들어요. 내 체중을 이걸 유지를 해줘야지 그렇게 병적으로 빠지니까. 어, 그래서 제가 인슐린 펌프를 찾아본 거예요. 아, 이러다가 죽겠구나. 아, 죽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어, 그게 죽는 건 너무 일찍 죽잖아. 음.
그래서, 그래서 인슐린 펌프 달은 거예요. 인슐린 펌프를 달고 거기 어디 그 무슨 그 병원은 아닌데 거기서, 어, 거기서 관리하는 그런 어떤 약간 병원 같은, 약간 충주 어디 어디 옆에 그 호숫가에 거기 있는 데인데, 거기서 거기 인슐린 펌프를 가자, 가면 가자마자 달아요. 뭐 아주 쉬우니까 다는 거는 뭐 그냥 뭐 수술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껴서 이게 이렇게 주머니에 이렇게 차고 있으면 되는 거니까. 아, 그래서 그거 끼고 이틀 정도쯤 지나니까 살이 찌더라고요. 생전 살이 안 찌더니 인슐린 펌프 달고 한 이틀쯤 지나니까 살이 좀씩 쪘어요. 아, 그게 너무 신기했어. 그리고 거기서 이, 요, 여기서 먹던 버릇이 있어갖고 살이 빠지니까 더 많이 먹게 돼요. 그래갖고 많이 먹게 됐다는. 막 그래서 어쨌든 뭐, 음. 그래서 지금 먹는 거는 별로 먹는 거에 대해서, 어, 별로 부담은 없어요. 왜냐면 한 높으면 전 넣고 나서 한 두 시간 반쯤 지나면 또 넣으면 되니까. 그래서 대신 관리를 해줘야죠. 하루에 한 여섯, 일곱 번은, 어, 체크를 해야 돼요. 그래서 거기 정확하게 백이십, 백이십, 삼십을 갖다가 유지시켜줘야 돼요. 구십이면 큰일 나요. 일반적으로 구십만 치면 인슐린 펌프 나서는 큰일 나요. 백이십, 삼십은 돼야, 아, 그래야 그냥 괜찮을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걸 유지할 수 있으니까. 어, 나 물 안 끓였나? 아, 끓고 있구나. 어. 그래서 뭐 인슐린 펌프 나니까 가장 좋은 건, 어, 먹는 거 제약이 없다는 거. 먹는 거에 별로 제약이 없이 사실 그게 좋은 것 같아요. 사람이 먹자고 사는 일인데, 아, 이것저것 못 먹고 그러는 것도 그 인간이, 인간이 할 수 있는 최악의 일이야, 그것도. 아, 진짜. 어떻게 그렇게 맨날 그런 것만 먹고 살아. 신선이 아닌데. 어, 아, 나 진짜. 그게 아니라 바지를 또 갈아입어야지. 바지를. 응? 어, 어디 갔지? 어? 어? 아니, 잠옷 바지를 어디다 놨지? 아, 여기 있다. 아, 안에 들어가 있어갖고 안 보였구나. 어, 안에 들어가 있어. 잠옷 바지.
잠옷 바지를 입고요. 잠옷 바지 입고요. 아, 산타클로스 양말도 신어야지. 아, 잠깐만. 저거 불 켜놔야지. 어? 오늘 날씨는 어떤가 잘 모르겠어요. 오늘 날씨는 어떤가. 산타클로스 양말을 신습니다. 산타클로스 양말을 신고요. 산타클로스 양말을 신습니다. 자, 배터리가 하나 있습니다. 오늘 뭐, 어, 어, 아니야. 오늘 뭐 어제 보니까 오늘 영하 오 도라고 그러던데. 영하 오 도라고 그럽니다. 어제, 어제도 내가 여기, 여기 있었었네. 어, 어? 왜 양말이 저기 있지? 아, 아, 양말을 소파에서 벗어놓고서는 미쳤어! 양말을 소파에 벗어놓고 그냥 안 가져가고 그냥 누웠다가 어, 언제, 언제 방에 들어간지 잘 몰라요. 언제 방에 들어간지. 이걸 저 끓었나? 끓었겠지? 아, 끓었겠지. 응, 끓었어. 아, 저번에 이거 스텐 끓었나 하고 만져보다가 뜨거워서 뒤질 뻔했네, 아주. 뒤질 뻔했어요, 뜨거워서. 아, 아주 요거를 갖고 일단 베란다로 갑니다. 베란다로 가요. 베란다로 갑니다. 하늘이 어떻게 생겼나? 하늘이? 어, 하늘이 뭐 구름이 많이 꼈는데? 하늘에 구름이 많이 꼈어. 하늘에 구름이 많이 꼈어요. 하늘에 구름이, 하늘에 구름이 많이 꼈어요. 땅콩 버터 가져갔지? 그러면 어, 이게 왜 내려왔지, 물통에? 응. 그러면 한번 나가봅시다. 나가봅시다. 나가봅시다.
그러면 나가봅시다. 나가봅시다. 아이고, 고고고고, 아이고, 고고, 이거 뭐야? 불을 끄고요. 안방불을 끄고요. 저거는 뭐 끓게 놔두면 되고. 아이고, 과자를 안 가져갈 뻔했네. 아니, 과자를 가져가야지. 과자를 안 가져갈 뻔했어요. 과자를 어떻게 생겼나? 어떻게 생겼나? 음, 아, 어제. 아직도 눈은 좀 있네, 나뭇가지에. 아, 어제 너무 멋있었는데, 진짜. 너무 멋있었어요, 어제. 진짜 설악산인 줄 알았어. 아주. 아주 괜찮았어요. 이게 뭐야? 아이고, 이게 이렇게 막 돌아가고 이래. 설악산인 줄 알았어요. 아, 어쨌든, 하, 가만있어. 내가 뭐 할 일이 안 한 거 없지? 빨래도 어저께 다 빨, 어제 할 일이 많았었구나. 어? 이게 왜 이래? 이게 왜, 이 문이 왜 여기가 왜 걸렸나? 가만있어. 어? 이상하다. 잠깐만. 아, 아, 내가 저 문을 닫았구나. 음, 아, 이 문을 닫아야 되는데. 음, 그래서 저 문이 열렸었네. 가만히 있어보자. 가만히 있어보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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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. 날씨가 약간 안개 낀 것 같은. 아, 미세먼지 때문에 그런가? 약간 희뿌해. 아, 그러네. 아, 희뿌였네. 미세먼지가 있는, 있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. 음, 날이, 어, 희뿌해, 희뿌해. 가만있어. 이거, 이것도 안 되나 보다. 이거를 무슨 핀인가 뭐 그거를 바꿔야 될 것 같아, 아무래도. 안 맞아. 안 맞아! 으쌰. 들어가라! 안 들어왔는데? 안 들어갔어. 안 들어갔어? 들어갔나? 모르겠다. 아직 안 따뜻해지고 있습니다. 이건 뭐야? 아, 이건 거기에 있는 거 아니다. 어디 한번 봅시다. 날씨가, 아, 어제 너무 이뻤었는데, 저기, 저 산나무가. 근데, 어, 약간 남아있긴 남아있다. 근데 미세먼지가 엄청 심한가 보네.
아니, 불악산도 약간 멀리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느낌이 드네. 어, 엄청 엄청 하늘이 뿌연해. 아, 공기청정기 틀어놔야겠다. 낮에 없으면 안 틀었는데. 아, 어쨌든 오늘의 생존 일기는 아, 왜 맨날 이렇게 멀리 해놓고서는 이런지 잘 모르겠지만 뭐 저의 루틴인 것 같아요.